이번 순서 신가족 기획입니다. 김행필 리포터.
웃음이 나서요. 좀 차분하게 좀 다음 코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자, 남편이 아내를 그렇게 무시하고요. 좀 때리기까지 합니다. 그런 아버지가 차라리 없어졌으면 좋겠다 하는 아들인데요. 한 지붕 아래 물과 기름처럼 섞이지 못하는 세 가족, 가족의 이름으로 다시 설 수 있을지 만나보겠습니다.
예.
폭언과 폭행에 시달려왔다는 아내.
되게 불안하죠. 되게 시한폭탄처럼. 어딜 가도 되게 불안해요. 되게.
다 다른 게 하나도 이해 못한대. 아유, 지금 다 유치하려고 가르쳐야 돼.
하루도 바람 잘 날 없는 이 가정입니다.
변할 사람이 아니에요. 절대 안 변해요.
몸도 마음도 멍든 이 가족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 수십 년간 폭언과 폭행에 시달려왔다는 아내와 같은 공간에서 그 모습을 지켜봐온 아들.
뭐 칼로 찔러 죽인다, 뭐 칼부림한다, 뭐 발로 밟아 죽인다, 뭐 그런 얘기 하니까 집에 늦게 가도 막 불안해요.
가면은 전화 수백 번, 수천 번도 해요. 부부라 생각 안 해요.
남편은 흉기로 해친다는 위협도 서슴지 않았다고 합니다. 한 사람에게 고통을 받고 있는 어머니와 아들 두 사람을 만나봤는데요. 아들은 만나자마자 녹음한 내용부터 들려줬습니다.
휴대폰 뭘 한다 내가. 편해지.
아버지의 욕설, 그 대상은 바로 어머니입니다.
뭐 아버지가 그 가정폭력이 있으니까 칼부림해서 죽인다고 뭐 이렇게 하고 방에 들어가더니 어머니 얼굴 탁 쳐가지고 코피가 나셨어요.
13년 전, 당시 고등학생이었던 아들 명수 씨는 아버지가 어머니를 폭행하는 것을 처음으로 목격했습니다. 그날 이후에도 폭행은 계속돼 왔는데요.
승질을 내고 갑자기 뭐 그래요. 감정이 격해지고 격해지고 그래가지고 여지껏
아내가 볼 땐 폭행의 이유도 사소한 것들이었다고 하는데요. 그날 밤 남편은 집에 들어오자마자 아내에게 묻습니다. 남편이 자주 하는 말 중에 하나라고 하는데요.
어디 갔다 왔어? 나 전화해서 어디 갔다 온 거야?
집에 있었는데
집에 있는 모습 네 그랬어. 왜 전화 안 받아? 왜 한 사람 두 번 했는데 전화 안 받아? 왜 진동을 시켜놓고 그래? 그래 내가 어디 못 살아. 응? 왜 전화 안 받아? 응? 집도 안 오고 담배하고 말.
아내가 전화를 받지 않았다는 이유로 폭언을 쏟아냅니다.
의처증이 심하게 있어요. 병적 의심증이 되게. 뭐 어딜 가도 되게 뭐 옥죄인다고 해야 되나? 어머니가 뭐 볼일 보러 나가실 수 있잖아요. 근데 못 나가게 나가는지 난리 펴요, 난리.
아들이 어렸을 때부터 끊임없이 아내의 남자 관계를 의심해왔다는 남편인데요.
모든 게 다 불만이에요. 그 사람은. 불만 아닌 게 없어요. 바꿔지지를 않아요. 그 사람은. 바꿔질 리가 없어요.
30년이 넘도록 변하지 않은 남편을 아내는 포기한 듯 했습니다.
네, 여보세요?
네, 남편에게 전화를 걸어봤습니다.
여보세요?
네, 실례지만 누구십니까?
아, 저는요, 그 MBC 생방송 오늘 아침에 김용필 리포터라고 합니다. 제가 그런 시간을 좀 맞춰서 잠깐 뵀으면 좋겠어서.
네, 예, 알겠습니다. 예.
남편은 만나자는 약속을 지켜줄까요? 그날 저녁 가족의 집을 찾아가 봤는데요. 다행히 남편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내가 야간 근무하고 보니까 담배 꽁초가 변기에 떠 있더라고요. 남자 담배 피우고 버리는 거 확실하는 거예요. 폭행은 나쁜 거잖아. 아, 그럼 물론 나쁜 거죠. 네. 아버님 왜 그렇게? 아, 지도 감독한 사람이에요. 우리 집사람은 지도 감독.
아내를 지도하고 감독해야 한다는 남편.
얼굴 같으면 그 조리 있게 이제 객주로 써있는데 일주일 다 써버려요. 그 상태가 지금 이 진, IQ 진이 그 정도밖에 안 돼요. 과감하게 유출하려면 가르쳐야 돼요. 이거 많은 사람들이 화가 나는 거죠, 그때는.
20년 전 아내의 지능이 일반적인 수준보다 낮게 나온 검사 결과를 본 후 남편은 아내를 가르치고 관리해야겠다고 생각했다는데요. 때문에 말을 해서 알아듣지 않으면 자신도 모르게 불쑥불쑥 화가 났다고 합니다. 하지만 아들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아버지가 일방적으로 어머니를 무시하고 있는 것이라 여기고 있습니다.
밥도 너가 해라, 빨래도 너가 해라, 뭐 설거지도 너가 해라, 다 뭐 그냥 뭐 거의 부탁이 아니라 명령식으로 말하죠. 그냥. 마치 뭐 가정부 대하듯이. 그러니까 그런 거의 식모처럼 보이니까 제가 모르겠는 거예요.
아내를 식모대하듯 한다는 남편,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내가 집에서 밥을 해줘, 빨래 해줘, 뭐 하는 거냐고. 너 지금 다니면서 밥을 안 하나, 저것도. 응? 나가서 청구 들어왔어?
먹긴 뭘 사먹어.
왜 밥 안 하? 저거 밥을 안 해, 밥을.
단계일걸?
나 지금 나이가 없어요. 당연히 하나도 이해 못한 얘기. 아유, 지금. 얘기. 왜 이걸 하는지, 왜.
그런데 남편이 아무리 험한 말을 해도 아내는 아무런 반응도 대응도 하지 않는데요. 아내는 이런 남편을 왜 참고 있는 것일까요?
왜 그렇게 받고 계셨어요?
한참 뒤에야 입을 떼는데요.
고통스러워서 얘 때문에 좀, 아들 때문에 좀.
왜 아내라고 행복하고 싶지 않았겠습니까? 행여나 이혼한 부모가 흠이 될까 봐 모든 걸 참아왔다고 하는데요.
아들은 좀 행복하게 살고 싶다 그러는데.
네, 그렇죠. 그러고 싶지만.
불안과 긴장을 늦추지 못하게 하는 남편 때문에 하루도 마음 편할 날이 없었다고 합니다. 아들 명수 씨는 아버지가 어머니를 언제 또 때릴지 몰라 외출을 하는 것도 깊은 잠에 드는 것도 신경이 쓰였다고 하는데요. 아버지가 외출을 한 후에야 그나마 마음 편히 잠을 잔다고 했습니다.
또 언제 또 제가 없을 때 때릴까. 저는 원래 나가 있지가 못해요. 불안해가지고. 제 인생을 막 도전하고 싶다는 생각도 있고.
이런 아버지라면 차라리 없는 것이 낫겠다는 명수 씨. 조치가 필요해 보였는데요.
세 사람이 다 우리 집안 식구 세 사람이 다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에요. 좀 만나서 얘기 좀 해봐주시면 좋겠어요.
가족이라는 이름의 세 사람. 하지만 남보다도 못한 사이가 됐습니다. 그렇게 워낙 오랜 세월을 살아왔는데요. 위기에 빠져있는 가족을 위해 상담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남편은 왜 도대체 아내를 무시하는 것일까?
예, 약 먹었는데 어떻게? 그러면 시장에 돈 10만 원 물건 사라면 시장 보라면 차비도 없이 다 사버려요. 그러니까 생각도 없이 그냥 무조건 이놈 싼지 비싼지 이걸 불가능 못하는 거야.
그래서 지능이 나쁘다 이거예요. 그거 그렇게 쓴다고 저기 모자란 거야? 똑똑해서 그러면 사람 패고 그런 거야?
상담사가 중재에 나섭니다.
모자라고 그냥 뭐 분수에 넘치게 돈도 쓰고 가르쳐야 되고 뭐 그를 대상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가 보네요.
아니, 그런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지독한 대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들이 볼 때는 어때요? 객관적으로 볼 때는?
편하게 하실 수 있어요.
조금은 어눌한 아내를 늘 가르치고 야단쳐야 한다고 생각한 남편. 아들은 그런 아버지가 야속하기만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어머니 코를 쳐가지고 코피가 났는데 그때 친구들 같이 있었는데 충격을 많이 받고 떨쳐버리고 싶은데 아직도 기억이 나는 게 좀 아버지 세대나 이렇게 형 같은 사람을 보면 이렇게 친하게 지낼 수 없어요. 거부감이 생겨, 거리감이 생겨가지고.
아버지처럼 느껴져서.
네.
사회생활에도 어려움이 있었다는데요. 난생 처음 들어본 아들의 속마음입니다.
할 말이 없다 뭐라 그래.
부부 관계를 어떻게 맺고 살아왔는가, 그게 아들한테 중요한 영향을 미치거든요. 잘못된 죄책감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늦지는 않았기를 바라며 남편은 조심스레 사과의 마음을 건네봅니다.
소리 지르고 약간 지금 한테도 내가 솔직히 말한 거, 그것도 내가 잘못했어. 내가 앞으로
실로 오랫동안 기다려왔던 사과 한마디였습니다.
최대한
마음이 좀 편안해지.
네, 편안해졌어요.
마음이 후련하고 잘못된 것도 많이 후회하고 반성도 많이 했습니다.
좀 다가가려고 노력을 해봐.
아버지한테.
예.
지금 맞잡은 손처럼 서로에게 상처보다는 믿음을 주는 가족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버님께서 이제서야 아드님의 마음을 들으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사과의 말씀도 하셨죠.
그렇죠. 아들이 어머니를 못 지켜줬다는 죄책감 때문에 아버지의 단절도 됐지만 서로 휴대전화 번호도 모르고 지낼 정도로 이렇게 살아왔거든요.
예.
예.
남편이 이제 아들 또 아내의 상처를 좀 보듬어주는 시간을 많이 가지시길 바랍니다.
예.
네, 아들이 지금 30대입니다.
예.
그런데도 지금 제대로 독립된 생활을 하지 못하는 연유가 부모에게 있는데요. 지금 부인과 아들은 상당 부분 우울증도 진행됐을 거로 보여서 좀 전문의의 이제 확인도 필요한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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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